자, 간단한 미분 공식을 연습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죠. 요거 한번 먼저 미분, 요거 먼저, 요 항 먼저 미분해서 써주시고요. 여기 있는 항을 먼저 미분해서 써주시고요. 여기 있는 항을 미분해서 써주시고 얘는 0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얘 미분해서 쓰면은 x세제곱이고 얘 미분해서 쓰면은 2x의 제곱이고요. 요거 미분하면 6이고요. 상수항은 0이 돼요. 요런 정도. <clears throat> 이것도 한번 해볼까요? <clears throat> 4 같은 게 있는데 난 미분을 어떡하지? 그냥 냅둬. 4는 그냥 냅둬요. 안에 것만. 요거 하나에서 6x, 이거는 4로. 요거 0이란다. 요런 느낌으로 가면 돼요. 2번도 가죠. Y를 미분하면 요거는 4, 3, 12, 그리고 지순 하나 빼고 2, 2는 4, 지순 하나 빼고 얘는 0이 된다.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 Y prime이 있으면요. 미분하게 되면 7, 5, 35의 x의 4제곱, 2, 3은 6의 x의 제곱, 요거는 0. 얘도 마찬가지로 y 미분해 주시면 요거 미분하면 네, 그렇죠. 2x의 5, 요거 4 앞으로 튀어나오면 약분되면서 세제곱, 요거 튀어나오면 다 약분되고 x가 된답니다. 요런 느낌을 계속 연습을 앞으로 하게 될 거야. 자, 그러면 시그마가 나와서 불편한 여러분들을 위해서 <laughs> 잠깐만 얘기해주면 x가 1부터 n까지 변하죠. 내가 맨날 그 얘기하지. K는 그냥 번호표다. 하나씩 늘어가면서 n까지 이렇게 올라갈 거다. 그러면 이게 그 밑에 오는 진짜 숫자죠. 이게 그 밑에 올 진짜 숫자입니다. 그래서 x의 2제곱, x의 4제곱, x의 6제곱, x의 8제곱에서 x의 2n제곱까지 간다. 이렇게 더해진 게 내 눈에 보이게 될 거야 라는 뜻이에요. Fx는 이렇게 생겼을 거야. 그럼 미분을 하면 어떻게 돼요? 2x, 4x의 세제곱, 6x의 5제곱, 8x의 7제곱 이렇게 돼가지고요. 2n에 x의 2n 빼기 1제곱이 되는 거랍니다. 프라임 했어요. 나 미분했어요. 거기다 1 집어넣으라 소리예요. 이제 1을 넣자. 이렇게 순차적으로 가는 거예요. 미분을 하고 1을 넣는 거지 1을 넣고 미분하면 절대 안 됩니다. 가끔 이거 거꾸로 해서 답 가져온 애들이 많아서 지금 미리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은 2, 4, 6, 8 계산해서 어디까지? 2n까지 가는 거죠. 2가 들어가면 1, 2, 3 쭉 들어가서 n이 되는 거고요. 그럼 2분의 nn 플러스 1이 되죠. 슥싹. n제곱 플러스 n이 나오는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괜찮니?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제 결과가 n제곱 플러스 n이라는 걸 낸 거고 답을 찾은 거예요. 그 값이 이거예요. 그러니까 x에 집어넣은 거니까 n에다 집어넣은 게 아닙니다. X에 집어넣은 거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나온 겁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으로 요것도 한번 해보죠. 자, f의 함수에다가 1을 집어넣어서 답이 0이 나오게 했다. 미분한 거에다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서 계산했던 1이 됐다. 이런 의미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fx는 ax의 제곱 플러스 bx 더하기 c가 있는데 1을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는 거죠. 요 사람 말에 따라서 요 행동을 했고요. 자, 다음 미분을 해야 돼요. 미분을. 그러니까 미분을 하시면 2ax 플러스 b가 나오고 거기다 1을 집어넣으면 prime 1은, 아 미안, 마이너스 1 집어넣는데 여기 빼기 1 넣었다는 거 보이죠? 빼기 1을 넣어주시면 <clears throat> f prime에 마이너스 1은 빼기 2a 플러스 b가 돼요. 자, prime 1은 제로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요, 이걸 그대로 이용해서 거기다가 1을 집어넣어주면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럼 2a 플러스 b가 되고 그 답은 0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얘는 1이라고 이제 써있죠. 여기 써있는 대로 그대로 적은 거예요. 여기 써있는 대로 그대로 적었습니다. 여기 써있는 대로 그대로 이제 적어 보았어요. 그럼 뭐야, 뭐 이거 연립방정식을 쉽게 풀 수 있는 모습이 나왔으니까 AB를 알게 될 거고요. AB를 알게 되면 C도 자연스럽게 알게 되겠죠. 나 이제부터 중학교 때부터 풀던 연립방정식 그거 계산할래가 되는 거예요. 연립방정식을 이렇게 계산을 할래 이렇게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에서 B는 마이너스 2a고요. 그럼 B에다 빼기 2a를 넣을 수 있으니까 빼기 4a가 1이고요. A는 빼기 4분의 1이 되죠. 그럼 B는 뭡니까? 2분의 1인 걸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F2가 얼마? 네, 뭐 여기다가 이제 2를 집어 넣어 보면 그 답을 금방 알게 되겠죠. 예, C 값은 어디 보자. 4분의 2, 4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이 되겠고요. 여기다 집어넣어서 방금 계산했어요. 자, 이제 F에 1을 집어넣으면 A 곱하기 4, B 곱하기 X, 그리고 빼기 4분의 1이 되는 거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결과가 얼마다? 마이너스 4분의 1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어요. 자, 어렵진 않았는지요? 괜찮았나요? 네. 그렇게